1월 23일 목요일 별미큐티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겸손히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여호수아 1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겔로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벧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야르바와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유다 지파의 땅 분배로 시작합니다. 앞에도 뒤에도 땅에 대해 많이 나오지만 유다 지파처럼 많은 부분을 할애한 곳은 없습니다. 이는 유다 지파가 인구가 가장 많음을 이야기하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많은 사람이 있기에 많은 땅을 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뜻대로입니다. 이는 야곱의 축복에서부터 시작된 말씀이 궤를 이루어가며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49장에 나오는 야곱의 축복부터 오늘 말씀에 이르는 여호수아의 시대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지 어림짐작하기도 어려울 정도로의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때 시작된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기억 속에는 사라질지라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창세기부터 여호수아로 이어지는 그 약속은 과연 그때로 끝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 약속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진행 중입니다. 아브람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명령한 땅으로 가라고 하시며 그 명령을 이루는 아브람에게 복이 되게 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은 여전히 신실하게 진행 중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살아가고 속해 있는 욕심의 고향과 친척과 욕심의 집을 떠나 하나님께로 가까이 갔을 때 누리는 복의 삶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떠나는 것이 쉽지 않기에 선뜻 하지 못할 뿐 우리는 그것을 떠났을 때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과 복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그로부터 시작된 땅의 모든 족속에게 그리고 우리에게도 여전히 현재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함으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의 맛을 조금이나마 느껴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유다 지파의 땅이 나온 후 갈렙이 등장합니다. 갈렙은 아마 여호수아의 영혼의 짝꿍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가나안에 보내진 정탐꾼 모두가 자신들을 메뚜기라고 비하했을 때 유일하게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그들을 밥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맺어진 신앙의 짝꿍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성을 점령하는 이야기들이 나와 있지 않으나 여호수아는 자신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갈렙과 같은 신앙의 짝꿍이 있음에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 가장 어려운 것은 전쟁이 아니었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이끄는 것, 가족을 전도해보고 친구들, 주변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누구보다 잘 알 것입니다. 포기하기도 쉽고 넘어지기도 쉬운 그때 믿음의 동역자가 말 한마디, 손 한번 건네주는 것이 얼마나 큰 힘과 의지가 되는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마 이러한 관계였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다니시고 신앙생활을 하시는데 이러한 믿음의 관계가 있으십니까? 우리는 대부분 믿음의 관계가 있나라는 질문을 할 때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겪는 사람, 혹은 나와 마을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있습니까? 하지만 신앙이 좀 더 깊은 사람이라면 반대로 다른 누군가를 보기보다 내가 다른 누군가에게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일까? 내가 과연 믿음의 관계로 다른 이의 연약함을 메워주고 있나 생각할 것입니다. 믿음의 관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믿음을 도와줄 갈렙도 필요하지만 다른 이의 길도 이끌어줄 여호수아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갈렙도 되어야 하고 누군가의 여호수아도 되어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관계가 이제 각자 갈 길을 가게 됩니다. 갈렙은 이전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헤브론을 받게 됩니다. 그때에는 청소년 혹은 젊은 청년의 때였으나 그 약속이 이루어진 때는 가족을 이루고 자녀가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황혼기에 접어들어서입니다. 둘의 헤어짐은 아쉽지만 그 헤어짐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것이라면 인간적인 아쉬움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에 대한 축복으로 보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시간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관계를 꼭 세워가시고 믿음의 관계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서로 돕고 축복해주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과 뜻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관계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볼 때까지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관계가 세워지도록 우리의 모든 만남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지 않고 연약함을 들어 사용하시는 예수님이 드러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토록 변함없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